제 2026년 노래는 Lucky Girl Syndrome입니다.
それが原動力になって仕事頑張れるかもしれないし、それは。
대박. 후쿠오카에서 첫눈을 봤어요. 완전 조금 조금 내리지만, 근데 너무 추워. 오, 추워. 지금 후쿠오카에 눈이 엄청 와요. 엄청까진 아니고. 보이나?
진짜 부지런하다. 하다가 말았는데.
아, 진짜요?
유튜브에.
이제 내일은 또 한국에서 친구가 오기 때문에 일찍 잘까 말까. 배고파서 야식 먹을게요. 가라아게랑 치즈 포테이토? 몰라. 친구가 곧 한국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밥을 먹고 씻고 빨래 나머지 돌리고 나가보겠습니다. 화이팅!
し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走行中。
세다.
福岡のことになるんですけど、来週の土曜日、
집에 오자마자 지금 밀린 빨래를 하고 있고요. 스시로 주문했고 오늘은 안 나가려고 했는데 세제가 똑 떨어져서 먹고 빨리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라 샀고 편의점 나폴리탄이 생각보다 맛있어서 세븐 거 먹어봤으니까 로손 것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웬만하면 이쪽 길로 안 갈라 했는데 짐이 너무 많아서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빨리 지름길로 뚫고 가보겠습니다. 아자스. 맥도날드에서 신상 파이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소금 캐러멜이랑 생초코 어쩌고저쩌고 파이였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이 소금 캐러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소다 맛. 오늘 밥은 스테이크 덮밥입니다. 내일은 시즈오카 여행을 갔다가 일요일에 돌아오면 한국에서 또 친구들이 와서 집에서 잘 예정이라 3시간 내내 대청소를 하고 이제 겨우겨우 누웠고요. 너무 배고파서 편의점에 가서 디저트랑 뭐 이것저것 좀 사볼게요. 아니 이거 너무 맛있는데? 오사츠가 조금 더 바삭바삭한 맛? 내일 여행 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짐은 얼추 다 쌌는데 아침에 싸야 될 게 있어서 이렇게 열어놓고 싸야 될 듯.